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사령탑 밥 멜빈 감독이 팀의 침체된 공격력에 새로운 에너지를 주입하기 위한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그는 이정후가 부상에서 복귀하자마자 올 시즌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타순에 그를 배치했고, 이정후는 그 기대에 부응하듯 첫 타석부터 펜스를 직접 맞히는 거대한 3루타를 작렬시켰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좌완 투수를 상대로 복귀 첫 타석에서 저런 대형 3루타를 터뜨린 것은 이정후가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플레이를 보여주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며 밥 멜빈 감독이 훈련 과정에서 그의 숨겨진 잠재력을 발견하고 이번 시즌 처음으로 그에게 리드오프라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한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펼쳐진 이정후의 경이로운 활약상, 저희 더 스포츠가 상세하게 조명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지난 11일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의 쿠어스필드에서 펼쳐진 2025 메이저리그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원정 3연전 시리즈 중 첫 번째 경기에서 맞대결을 벌였습니다. 이날 시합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단연 이정후의 타격 순서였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 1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이정후가 공격의 선봉인 리드오프로 나서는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그는 올 시즌 주로 3번 타자로 50경기에 나서며 가장 많은 출전 횟수를 기록했고, 그 뒤를 이어 2번 타자로 6차례, 4번 타자로 4차례 경기에 출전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1번 타자, 즉 리드오프라는 자리가 이정후에게 완전히 생소한 것은 아닙니다. 빅리그 데뷔 시즌이었던 지난해 이정후는 총 36번의 선발 경기 중 31경기에서 리드오프로 출전한 경험이 있습니다. 약 1년 만에 다시금 자신의 가장 익숙한 자리로 돌아가게 된 셈입니다. 이날 상대팀인 콜로라도의 선발 투수는 좌완 카슨 팜퀴스트였습니다. 4년의 마이너리그 생활을 거쳐 올 시즌 빅리그 무대를 처음 밟은 팜퀴스트는 4번의 선발 등판에서 승리 없이 4패, 평균 자책점 8.50이라는 부진한 성적을 기록 중이어서 자칫 다시 마이너리그로 내려갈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이 현지 언론의 분석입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팜퀴스트가 벼랑 끝에 몰린 심정으로 전력을 다할 경우 오히려 깊은 침체에 빠져있는 자이언츠 타선이 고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상대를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곳이 바로 메이저리그라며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1회 초 테이블 세터의 선두주자 이정후가 타석에 섰습니다. 팜퀴스트는 초구로 89마일짜리 포심을 바깥쪽으로 던졌고 이정후는 이 공을 파울로 걷어냈습니다. 2구째로는 90마일 포심을 스트라이크 존 한복판으로 던졌으나 이정후는 이 공을 그대로 지켜보면서 순식간에 투 스트라이크 노볼이라는 불리한 카운트에 몰렸습니다.
팜퀴스트는 매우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한 뒤 3구째로 75마일짜리 스위퍼를 바깥쪽으로 흘러나가게 던졌고 이정후는 이 유인구를 정확히 골라내며 1&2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팜퀴스트는 4구째 공으로 몸쪽 낮은 코스에 바짝 붙이는 73마일 스위퍼를 던졌고 이정후는 이 공을 다시 한번 커트해내며 1&2의 팽팽한 볼카운트를 이어갔습니다. 팜퀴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몸쪽 스위퍼를 커트해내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인 바깥쪽으로 빠지는 73마일 스위퍼를 던졌으나 이정후는 이 공마저 완벽하게 골라내며 마침내 2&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더그아웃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동료 맷 채프먼은 이정후의 탁월한 공 고르는 능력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부상으로 깁스를 한 손으로나마 박수를 보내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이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현지 해설진 역시 팜퀴스트가 몸쪽과 바깥쪽을 넘나들며 정교하게 제구한 스위퍼를 이정후가 정말 훌륭하게 골라냈다 고 칭찬하며 투 스트라이크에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2&2까지 승부를 끌고 왔는데 이정후의 이러한 인내심과 뛰어난 선구안이야말로 그의 타격감이 되살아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라고 분석했습니다. 팜퀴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필살 구종인 스위퍼를 모두 골라내자 결국 90마일짜리 포심 패스트볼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 공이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로 몰리는 실투가 되었고 이정후는 이 실수를 놓치지 않고 그대로 받아쳐 중견수의 머리 위를 훌쩍 넘어 펜스까지 굴러가는 거대한 3루타를 터뜨리고야 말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타구가 펜스를 직접 때렸지만 1m만 더 뻗어나갔더라면 홈런이었을 것이라며 아쉬워하면서도 이정후가 변화구와 빠른 공을 모두 능숙하게 공략하는 것을 보니 타격감이 완벽하게 돌아온 것 같다며 열렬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현지 해설진 또한 타석에서 서두르지 않고 상대방의 유인구에 속지 않는 이정후 특유의 침착함과 자신감이 되살아나고 있다 고 평가하며 팜퀴스트가 더 이상 던질 구종이 없어지자 어쩔 수 없이 포심을 던졌는데 바로 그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받아치는 이정후의 모습이 대단히 인상적이었다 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후속 타자로 나선 아다메스는 풀카운트까지 가는 끈질긴 승부 끝에 중견수 방향으로 뜬공을 쳤고 다소 짧은 타구였지만 이정후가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에 걸맞게 홈으로 맹렬히 쇄도하며 선취점을 올려 자이언츠가 경기 초반 리드를 잡았습니다. 이정후가 더그아웃으로 복귀하는 순간 밥 멜빈 감독은 이정후를 리드오프로 기용하자마자 팀이 선취점을 얻어내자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하며 직접 손을 내밀어 하이파이브를 나누었고 그의 활약을 격려하는 모습은 지켜보는 많은 팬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 팬들 역시 밥 멜빈 감독의 입장에서는 이정후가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1번부터 4번까지 감독이 어떤 임무를 부여하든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해내니 어찌 이뻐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라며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는 이정후가 만들어준 선취점을 지켜내지 못하고 1실점하며 1대1 동점이 된 3회 초 다시 한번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팜퀴스트는 첫 타석에서 자신의 포심을 공략당해 3루타를 허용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위퍼와 커터, 그리고 또 스위퍼를 연달아 던지며 이정후에게 철저하게 빠른 공을 던지지 않고 변화구로만 승부했습니다. 그 결과 1-2라는 유리한 카운트를 다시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이정후는 자신의 몸쪽으로 날카롭게 파고드는 71마일짜리 스위퍼는 능숙하게 커트해냈지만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꽉 차게 들어오는 79마일 커터를 그대로 지켜보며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장면에 대해 현지 해설진은 공 반 개 정도의 미세한 차이로 스트라이크 존 경계선에 걸쳐 들어오는 공은 그 어떤 타자라도 공략하기 어렵다. 저것은 투수가 완벽하게 던진 공이라고 평가하며 팜퀴스트가 의도적으로 포심을 던지지 않는 것을 보면 첫 타석에서 이정후에게 허용한 3루타를 상당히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고 해설했습니다. 1대1 동점인 상황, 주자 1루와 2루가 있는 2사 후 이정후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결정적인 득점 기회에서 이정후가 등장하자 팜퀴스트는 이정후를 상대로 또다시 몸쪽으로 파고드는 81마일짜리 커터를 던졌고 이정후는 이 공을 커트했습니다. 2구째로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벗어나는 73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져 볼카운트는 1-1이 되었습니다. 변화구 위주의 투구를 펼치던 팜퀴스트는 3구째에 89마일짜리 포심을 던져 상대의 허를 찔렀고 이로써 1-2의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 팜퀴스트는 이정후에게 4구째로 몸쪽에 바짝 붙이는 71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졌고 이정후가 이 공을 받아쳤지만 약간 빗맞으면서 평범한 내야 뜬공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자이언츠가 역전을 허용하여 2대3으로 뒤지고 있던 7회 초 다시 한번 선두타자로 나섰습니다. 교체 등판한 투수 세스 할보르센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에 98마일짜리 포심을 던져 원 스트라이크를 잡아냈습니다. 2구째로는 90마일짜리 스플리터를 스트라이크 존 아래쪽에 걸치도록 던졌고 이정후가 이 공에 스윙했지만 투수 앞 땅볼로 아쉽게 물러났습니다. 9회 초 자이언츠가 3대5로 뒤진 채 맞이한 무사 1, 2루의 마지막 기회에서 이정후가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마운드를 넘겨받은 투수는 초구로 86마일짜리 스플리터, 2구째로 95마일짜리 포심을 던져 1-1의 팽팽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이어서 3구째로 이정후의 몸에 바짝 붙어오는 90마일짜리 커터가 들어왔고 이정후는 이 공에 필사적으로 배트를 갖다 대 3루 방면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타구가 땅에 맞고 불규칙하게 튀어오르면서 매우 처리하기 어려운 타구가 되었고 이를 잡은 3루수는 병살을 시도했으나 이정후의 전력 질주 덕분에 타자 주자는 1루에서 생존했습니다. 결국 이 플레이가 발판이 되어 후속 타선이 힘을 냈고 자이언츠는 6대5로 경기를 뒤집으며 기적 같은 승리를 거머쥐어 많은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